치매 예방약 과연 존재할까요? 근본적인 치매 치료제도 존재하지 않고 증상을 조절하는 치매약도 지난 십육 년 동안 나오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치매 예방 효과를 내세우며 많은 건강기능식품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우려로 최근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에프디에이는 치매 예방 효과를 표방하는 건강기능식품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치매 예방약으로 처방되는 의약품도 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부족한 아세틸콜린을 보충해줘서 치매 증상을 개선시키는 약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이 실제로 치매 예방약으로 둔갑하여 처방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제가 뇌기능 개선제로 알려진 콜린알포세레이트 성분의 약입니다. 외국에서는 주로 건강기능식품으로 판매되고 있으나 우리나라에서는 전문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글리아티린과 글리아타민은 주로 처방되고 있는 제품명입니다. 콜린알포세레이트는 뇌로 들어가서 콜린과 글리세로포스페이트로 분해가 됩니다. 콜린 성분은 아세틸콜린을 합성하는 원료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글리세로포스페이트는 손상된 신경세포막을 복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콜린알포세레이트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에서 인지를 포함해서 전반적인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또한 도네페질과 함께 복용하면 도네페질만 복용한 경우보다 전반적인 인지 기능 개선과 치매 진행을 늦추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일부에서 뇌기능 개선제인 콜린알포세레이트를 치매 예방약으로 홍보를 해서 이 약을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으면 치매가 정말 예방될 것으로 믿고 건망증 같은 증상이 없는 사람들도 처방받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렇다면 콜린알포세레이트는 치매를 정말로 예방하는 효과가 검증이 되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임상연구를 통해 검증되지는 않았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콜린알포세레이트를 복용하면 치매가 예방된다는 연구 결과는 없습니다. 그리고 경도인지장애 환자가 콜린알포세레이트를 복용하면 치매로의 진행이 늦춰진다는 연구 결과도 없습니다. 또한 도네페질과 작용기전이 유사한 리바스티그민이나 갈란타민과 콜린알포세레이트를 함께 복용했을 때 도네페질 병용한 것과 비슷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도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직까지 치매를 예방하는 약은 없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치매의 위험인자인 고혈압, 난청, 비만, 흡연, 우울, 운동 부족, 사회적 고립, 당뇨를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치매 예방약의 허구에 대하여 설명했습니다. 치매 전문 매체 디멘시아 뉴스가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